자, 안녕하세요. 저희 차차차입니다.
예! 오랜만.
야, 오랜만이에요.
안녕, 차차차.
오랜만.
얘들 뭐 하는데요?
오늘은 내가 치기치기 뱅뱅이라는
뱀뱀?
치기치기 뱅뱅 치기치기.
하나, 둘, 셋!
야!
다 먹어요? 죄송해요. 안 봐. 집에 넷플릭스 없어요.
두 사람이 이렇게 먹는 걸 거야.
형 뭐해?
아, 같이 먹는 거야? 아.
형, 외국인도 안다.
가보자.
하나, 둘, 셋. 오른, 왼, 오, 왼, 오, 왼, 오, 왼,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풀렸어, 풀렸어, 풀렸어. 바지 내려간다. 돌아야 돼, 돌아야 돼.
우리 베스트가 이거야, 그냥.
망했다.
한 발에, 한 발에.
이렇게 뛰어. 좀 맞춰야 돼.
바로 할까?
연습 안 하죠, 저희는.
응.
이 차차차쯤은 한 번에 거뜬하게 성공할 수 있습니다. 차차차, let's go! Let's go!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멈춰! 이상치기 스타트!
야, 잠깐만, 너무
할 수 있어. 자신 있습니다. 됐다. 됐다. 아! 됐다! 된다! 된다!
아!
진짜!
자, 자, 리즈.
됐, 됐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안!
이건 못해.
홍주는 팽이 안 돌려. 홍사 달렸으면 바로 탕인데.
잠깐만, 진영. 진영이랑 유겸도 묶어야지. 아니야?
아, 좋아.
아, 역시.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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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선으로 가자.
시작. 야, 우리 이번 컴백이랑 안 맞는 거 아니냐, 이거 컨셉?
우리 지금 뭐 하고 있지?
GOT7, GOT7. 야, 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Let's go!
화이팅! 도전!
한 명씩, 한 명씩, 한 명씩, 던져, 던져.
Go, go, go.
막.
던져봐. 던져봐. 던져봐.
아! 던져, 던져! 던져, 던져! 던져, 던져!
지금 해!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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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아니야.
하나, 둘, 셋.
네, 두 손으로 해. 한 번 더, 두 손으로 해.
그냥 네가 해, 그냥.
하나, 둘, 셋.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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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됐어. 가자, 가자, 가자.
어디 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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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야, 나 씨발. 아!
야, 이거 우리 일 등 할 것 같은데?
GOT7 여러분들의 기록은 사십오 초입니다.
와!
일 등 이번에 한번 해보자. 차차차.
이긴 적이 있나?
해본 기회가 만약에
일 위를 걷어냈습니다.
와!
난 이 게임을 해봤어.
난 이 게임을 해봤어요.
얼음! 준비 시작!
오,
Go, go, go!
형 하나 집어.
그렇지, 세븐. 침착하게 살짝 툭. 살짝 툭.
아, 아, 도와, 도와, 도와. 오케이, 하나, 둘, 셋. 아니야, 한 번 더, 한 번 더. 하나, 둘, 셋. 아니.
아니에요.
뭐, 뭐, 뭐. 하나, 둘, 셋.
둘, 셋.
어!
둘, 셋.
쭉 대고, 쭉 대고.
됐다.
쭉 대고.
됐다. 아, 일자 만들어, 일자 만들어, 일자 만들어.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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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아이! 아이. 끝.
자, RIIZE 분들의 점수는요?
기록이?
오십이 초입니다.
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축하합니다.
와! 대박! 저희가 이렇게 또 이 대 카트에 뭐가 오는지 굉장히 기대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트 찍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엠넷.
GOT7 컴백했다. 다 함께 차차차.
차차차!
다 함께 차! 차! 차!